네, 이제 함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함께 찬양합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마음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 길을 버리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또 증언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아멘. 네, 오늘은요, 거룩을 살아내게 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거룩을 지향해야지 해서 거룩을 지향하는 삶, 천국을 지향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순전하심 앞에 철저히 우리를 낮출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선언하시고 나아가 거룩을 지향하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시편 51편 1절에서 9절 말씀을 봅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오늘 시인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우선권을 인정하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만 죄를 범했다고 말이에요. 이 말은 그야말로 자신의 죄를 절대로 숨길 수 없다는 절박한 상황에서 뱉어낸 고백입니다. 시편 51편 4절 말씀이에요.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시인의 고백은 사람에게는 죄를 범하지 않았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잊어버렸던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자세인 겁니다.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 곧 그를 가리켜 죄인이라고 선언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렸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선언하신다면 절대로 변명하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곧 하나님은 의로우시다고 인정하겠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옳으시다는 거예요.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그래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무슨 변명을 할 수가 있겠어요? 아울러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어떤 변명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곧 하나님의 심판은 순전하시다고 고백하면서 그저 머리를 조아리면서 용서해 주시라고 간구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순전하시다. 어떠한 오류도 없다고 시인하는 것입니다. 정당하신 판결을 내실 것이라는 말이죠. 절대로 의심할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시인은 하나님의 옳음과 정당함 앞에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단지 처분만을 기다릴 뿐입니다. 이와 더불어 제발이지 용서해 주시라고, 자신의 죄를 씻어주시라고, 맑게 지워주시라고 반복적으로 요청합니다. 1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여, 주인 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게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2절 말씀입니다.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나의 죄를 맑게 씻으시며 깨끗이 제하소서. 7절 말씀도 봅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9절 말씀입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세요. 이렇게 시인은 반복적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죄악을 지워주시라고, 깨끗이 제해주시라고, 정결케 해주시라고, 죄를 씻어주시라고, 나아가 모든 죄악을 지워주시라고 간구합니다. 반복적으로요. 거듭거듭.
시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씻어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그동안 짓눌려서 살던 부자유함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는 말이죠. 그래요. 죄 중에서 살고 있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떨게 되어 있습니다. 주저하게 되어 있습니다. 떳떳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죄 사함의 손을 짚게 되면 모든 부자유함에서, 억눌림에서 자유함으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시인은 알았습니다. 죄로부터의 자유함이 무엇인지를요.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절규하면서 기쁜 소리를 들려달라고 애원합니다. 그리고 시인은 그 결과가 어떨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 죄 용서의 은혜가 어떤 것이라는 것을 알았다는 말이죠. 시편 51편 8절 말씀입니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여기 즐겁고 기쁜 소리는요, 시인 자신의 용서, 죄를 용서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선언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시인이 이 선언을 듣는 순간 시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꺾으신 뼈들, 곧 자신이 범한 죄를 가리기 위해서 점점 더 큰 죄를 저지르던 그 늪에서 빠져나오게 되었다는 말이며, 나아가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 곧 죄의 속박으로부터의 자유를 만끽하게 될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즐겁고 기쁜 하나님의 소리, 곧 용서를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소리는 우리를 자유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아가 온 마음과 뜻을 다해 죄된 삶을 버리고 마음을 오로지 하여 거룩을 지향하게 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보다 먼저 죄 용서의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잠겨서 그 죄를 사하시는 은혜에 잠겨서 죄로부터의 자유를 누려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부흥, 영적인 부흥, 천국을 지향하는 헌신을 살아내야 한다는 말이에요. 우리 모두 우리를 불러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잠기게 되길 소원합니다. 그래 우리 모두 죄로부터의 자유, 거룩을 지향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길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함께 마음 모아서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섭리하신 하나님, 통치하시고 보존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을 믿게 하시고 영원한 구원을 이루게 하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우리와 구원 계획을 세우시고 완성하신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우리 가정과 승리센터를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오고 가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또 생활하는 공간을 안전하고 행복한 공간으로 만들어주세요. 사랑하고 사랑받는 공간, 위로하고 위로받는 공간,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으로 만들어주세요. 가정에서 고통이 너무 심해 잠을 이루지 못하는 한 분 한 분을 살펴주세요. 그래서 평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온전한 쉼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의뢰하게 하시고 천국 소망을 붙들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듯 날개 잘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날, 복된 날, 아름답고 행복한 날, 그리스도를 머리하는 한 지체로서 또한 날을 맞이하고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마음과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